저는 이번 윤석열 후보의 대통령 당선으로 인해서 가장 주목받을 수 있는 업종은 그리고 그동안 규제에 좀 부담을 느꼈던 종목들이 좀 반등은 있을 수 있다, 좀 반등이 좀 세게 들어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자이앤TV의 앤드류입니다. 자, 오늘 이제 어제 바로 대선이 있었죠. 대선 결과 이제 윤석열 후보가 이제 당선인 신분이 되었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이제 뭐 코스피도 전일보다 이틀 전보다 좀 많이 오르고 있고 반등하고 있는 모양새인데, 앞으로 이 증시에 대한 진단을 좀 들어보기 위한 이 최고의 전문가를 오늘 모셔서 라이브 방송을 <laughs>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주인공은 여러분도 익숙하실 이제 이경민 대신증권 투자전략 팀장님이시고요. 네, 오랜만에 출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네.
네, 지난번에 이제 저희 채널에서 라이브 방송을 진행해 주셨을 때는 사실 굉장히 불장이었는데 <laughs> 지금 약간 다소 분위기가 바뀐 상태에서 다시 나와주셨네요.
네. 네, 맞아요. 네. 네. 지금 현재 보면은 시장이 굉장히 좀 지지부진하고 좀 계속적으로 하방 압력을 높여가고 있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다행히 오늘은 반등이 있긴 하지만 향후 시장이 어떻게 흘러갈지 저는 큰 흐름에서 저점권이 멀지 않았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여기서 좀 더 밀린다 하더라도 분위기 반전을 하면서 시장이 우상향하는 그림을 만들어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이 바닥까지 거의 올 만큼 왔다 이런 말씀이신데, 어제 지금 사실 전 국민이 관심이 있어 하는 부분은 이 대통령 선거란 말입니다.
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윤석열 후보님이 당선이 되셨는데 이런 좀 대선 결과가 좀 증시에는 어떤 식으로 영향을 줄 수가 있을까요?
주식시장 큰 흐름에 영향을 주는 건 없어요.
네.
무슨 말씀을 드리고 싶냐면, 제가 과거부터 대선, 정치적 이벤트, 정치적 이슈가 주식시장 흐름, 방향성에 영향을 주지 않는다. 잘 가던 증시가 누가 대통령이 됐다고 갑자기 부러지고 누가 대통령이 돼서 갑자기 급등을 하고 이렇지는 않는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잘 믿질 못하셨어요, 솔직히. 근데 <laughs> 대표적인 케이스가 있죠.
네.
트럼프 대통령. 트럼프 대통령이 되면 뭐 미국 경제가 망할 것 같고 미국 금융시장이 폭락을 할 것 같은데 전혀 그렇지 않았죠.
그렇죠. 네.
자, 그러면은 더 올랐죠.
오히려 올랐으니까요. 네.
자, 그러면 뭐가 이슈냐? 누가 대통령이 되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이 정책이 어떤 것으로 갈지에 따라서 잘 가던 증시가 좀 빨리 꺾일 수도 있고 더 오래 갈 수도 있고 아니면 더 강하게 갈 수도 있고, 또는 하락하던 증시가 좀 더 급락을 한다거나 아니면은 바닥을 빨리 잡는다거나 늦게 잡는다거나 그런 방향성, 터닝 포인트를 조금은 앞당겨주고 밀어주고 하는 그림이 있지, 뭐 단기적으로 막 떨어지던 증시가 갑자기 상승하고 그러진 않겠죠. 근데 다만 정책 기조라든지 흐름에 따라서 업종이나 이런 색깔들은 바뀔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게 정책이 어떻게 진전되는지 여부가 또 중요하기 때문에 저는 이번 윤석열 후보의 대통령 당선으로 인해서 가장 주목받을 수 있는 업종은 원전, 그리고 건설, 그리고 그동안 규제에 좀 부담을 느꼈던 업종들, 종목들이 좀 반등은 있을 수 있다, 좀 반등이 좀 세게 들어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음, 음, 음,
이제 다음 스텝으로 생각할 것은 인수위라든지 그런 쪽에서의 정책이라든지 정책 기조를 다시 한번 확인하면서 방향성을 잡아가겠죠. 다행스러운 것은 건설 같은 경우는 올해까지 이익이 꾸준히 우상향하는 그림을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좀 긍정적으로 볼 수 있겠고요. 그리고 그동안 규제 리스크에 좀 억눌려 있었던 인터넷이나 이런 쪽들도 오늘 보면 굉장히 급반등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조정받을 만큼 충분히 조정받았고 성장성에 대해서는 다시 재평가할 수 있을 만한 상황에서 그동안의 규제 강화가 조금 풀리는 거 아닌가? 라는 기대감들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음,
금융주 같은 경우는 오늘 금리 급반등도 있긴 하지만 금융 쪽에서도 규제 완화에 대한 기대감들, 이런 것들이 전반적으로 증시에는 좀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 있는데 시장이 그러면은 대통령이 당선돼서 급반등을 하는구나, 그건 아닌 것 같아요.
네.
미국 증시가 엄청나게 올랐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오르는 과정에서 이 안에서 플러스 알파 정도가 있다. 종목, 업종별로, 종목별로 그렇게 받아들여 주시는 게 맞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맞습니다. 사실 이 대선이라는 게 5년에 한 번씩 돌아오기 때문에 이게 지난번 대선 때가 잘 기억이 안 나고 아마 다음 대선 때는 이번 대선 때가 잘 기억이 안 날 거예요.
<laughs> 맞아요. 기억이 안 나죠. 네.
그래서 좀 미국이 최근에 있었으니까 그때도 제가 기억을 하는 게 뭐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이 되고 나서 증시가 살짝 좀 안 좋았다가 결국 정책적이나 이런 거 효과를 보면서 반등을 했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거든요.
네. 밀렸다가 바로 올라가게 됐죠. 네. 네.
예, 말씀하신 대로 오늘 이제 네이버나 카카오 이런 좀 인터넷 종목들이 확실히 좀 반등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래서 결국은 이 대통령이 당선됐다 이 소식보다는 이 향후 정책을 좀 따라가면서 그에 맞는 이제 업종이나 종목을 선별해야 된다는 이 팀장님의 말씀이었고요.
네.
이 정치 테마주나 이런 거에 지금 사실 코스피가 오늘은 한 2% 이상 오르고 있지만 최근엔 추세를 봤을 때는 계속 좀 떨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네. 급반등을 하고 있죠. 네.
이렇게 증시 하락에 영향을 좀 가장 크게 준 요인으로는 어떤 게 있다고 분석을 하시나요?
일단은 많은 분들이 저도 기관 투자자들하고 세미나를 하면서 가장 많이 질문받는 게 우크라이나 사태예요. 근데 많은 분들이 너무 또 몇 달 안 되는 사이에 잊어버리셨는데 코스피가 2900대에서 2600을 깨는 그림을 보여줬을 때 전 이 흐름이 시장이 하락을 유발한 핵심 변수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때로 다시 돌아가 보신다면, 지금부터 한 달 반 정도로 돌아가 보신다면 경제지표가 안 좋은데 금리 인상에 대한 우려가 같이 들어왔었거든요.
음, 네. 음.
다시 말씀드리면 경기 불안 플러스 금리 인상 걱정들이 커졌던 거죠.
음.
통상적으로는 경기가 불안하면 통화정책은 완만해질 거야, 완화적으로 갈 거야 라는 기대를 하게 되고, 통상적으로 기준금리 인상이 그리고 긴축정책이 좀 세지게 되면은 아, 경기가 좋아 라고 얘기를 해야 되는데 지금은 정반대 흐름으로 갔거든요.
음.
그러면서 시장이 2900선 이상에 있던 게 지금 2600선을 이탈했다가 반등을 했다가 다시 이렇게 밀려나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현재 시점에서 본다면 가장 큰 핵심 이슈는 통화정책, 두 번째로는 경기라고 볼 수 있겠죠.
통화정책. 음.
거기다가 우크라이나 사태가 유입되면서 경기 불안과 그리고 인플레이션에 대한 압력, 이런 변수들을 자극하면서 시장을 흔들어 놓고 있는데, 저는 1차적으로는 통화정책에 대한 방향성이 좀 더 뚜렷해진다면, 무슨 말씀을 드리냐면 지금 가장 불안한 건 잘 모르겠다는 거예요, 시장이.
음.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금리를 6번 올릴지, 7번 올릴지, 4번 올릴지, 10번 올릴지 모르겠다는 거예요, 올해 안에.
네.
그래서 컨센서스가 어떻게 변했냐면은 2월 10일 정도, 그러니까 물가 지표가 나왔을 때는 3월 달에 50bp 금리 인상을 할 수 있다는 게 90%가 넘었고요.
맞아요. 저도 기억이 납니다.
예.
네.
그리고 8번 금리 인상 확률이 가장 높았어요. 올해 안에 8번 금리 인상할 수 있다는 확률이 가장 높았거든요.
네.
그 이유는 12월 달에 제시했던 점도표가 거의 무용지물이 돼버렸어요.
네.
연준의, 미국 중앙은행의 점도표라고 하는 금리 인상 스케줄이 올해 2022년 3번, 23년 3번, 24년 2번이거든요. 근데 이게 무용지물 되다 보니까 굉장히 춤을 추고 있는 거죠.
음.
이게 더 불안한 것 같아요. 시장에서 몇 번 할지 모른다.
음.
그래서 8번까지 갔던 금리 인상 확률이 최근 들어서 다 5번까지 내려오고, 3월 FOMC 때 50bp 금리 인상할 수 있다는 확률이 90%를 넘었던 게 지금은 0으로 내려왔고, 그렇게 엄청나게 불안감들, 심리적인 흔들림이 크다 보니까 시장이 굉장히 불안해졌고, 다행스럽게도 경제지표들은 좀 좋아지는 그림이 나타나고 있어요.
음. 네. 음.
고용지표도 1월, 2월 둘 다 좋았고요. 최근 여러 가지 경제지표들이 발표됐는데 전반적으로 예상보다 좋은 그림을 만들어주고 있거든요. 그 부분은 좀 다행인데, 이제 중요한 것은 통화정책에 대한 변수가 얼마나 통제되는지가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통화 정책에 대한 변수가 저도 계속 시장을 보는 입장에서 되게 어렵게 다가왔던 게, 이게 한 달 전에는 이렇게 한다고 했다가 바로 뒤집어 버리고 이게 너무 빈번해서 일단 3월 한국 시간으로 3월 17일 새벽에 이제 FOMC 결과가 나오겠지만 그때까지는 좀 크게 변동 없이 좀 숨죽이는 태도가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쵸. 그쵸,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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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래서 저도 3월 전망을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밤이 1차적으로 중요합니다.
개인적으로. 네.
오늘 밤이 왜 중요하냐면은 CPI 물가지표가 발표돼요.
네. 네, 나오죠. 네.
지금까지 경제지표는 좋았는데 금리 인상에 대한 걱정들은 이렇게 완전히 내려놨어요. 왜냐면은 우크라이나 사태 때문에 금리 많이 못 올릴 거야 라고 하면서 <laughs> 3월 달에 금리 인상 가능성이 25bp가 거의 90 몇 프로였고, 제가 이거는 조금 좀 과도한데 라고 생각했더니 금리 동결 가능성이 이렇게 8%까지 올라갔었어요.
네. 네.
3월 달에.
동결이요?
예, 동결이요.
아, 인상을 안 한다?
안 한다. 그래서 제가 그래서 월요일 날, 이번 주 월요일 날 자료를 작성했던 게 후과, 지금까지 시장이 굉장히 반대로 갔던 흐름들에 대한 반작용이 들어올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해드렸는데, 오늘 밤 10시에 발표되는 물가 지표를 보면은 전년 대비 증가율은 1월 달이 7.5에서 7.9로, 전월 대비 증가율도 0.6에서 0.8로 또 올라가요.
그건 새로운 그거네요. 네.
이렇게 한 단계. 7.9로 올라가는구나.
네.
그리고 최근 글로벌 IB들의 전망치를 보면 8 이상을 전망하는 데도 많아지고 있어요.
아, 그렇구나.
그러면은 물가 상승 압력이 계속되고 물가 상승률이 또 높아졌다라는 걱정을 하게 되면 3월 FOMC 때 50bp 금리 인상할 수 있다는 걱정들이 또 한 번 들어올 수 있거든요.
아, 빅스텝을 밟을 수 있다는. 네.
네, 그래서 그 부분이 조금 부담이 될 수 있다라는 부분이고요.
네.
또 하나는 지금 현재 시점에서 3월 17일 새벽 4시 한국 시간으로요. FOMC에서 어떤 결정을 할지 모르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한 번 지난주 많은 분들이 좀 기대를 하셨던 부분 중에 하나가 미국 파월 연준 의장이 25bp 금리 인상을 지지한대? 그러고 있잖아요.
<laughs> 네, 그랬었죠.
근데 그 내용들을 자세히 보면은 첫 번째 <clears throat> 우크라이나 사태에 대해서 걱정을 하는 것은 단기적으로는 인플레 압력이 높아져서 미국 경제 부담을 줄까봐 걱정스럽다는 거예요. 여기도 인플레입니다. 그리고 25bp 금리 인상을 지지하지만 지금 높은 물가 수준이 유지된다면 빅 스텝도 고려할 수 있다라는 식의 얘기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더 큰 금리 인상도 고려할 계획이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자, 여기서 중요한 건 유지한다면이에요.
네.
근데 2월 물가지표는 더 올라가죠.
그렇죠. 네.
그래서 오늘 물가지표 결과를 보고 시장의 심리를 봐야 되긴 하겠지만 금리 인상 속도가 빨라질 수 있다는 걱정들이 한번 들어오게 된다면 조금은 시장이 출렁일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저는 3월 17일 FOMC 전후 이 불안감들을 먼저 반영을 한다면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올 것이고, 좀 나중에 반영을 한다면 조금 더 기다렸다 매수하면 되겠다.
네.
지금은 코스피가 급반등을 해서 2680 돌파 시도도 하고 뭐 그러긴 하는데 서두르지 말자, 아직까지는.
네. 서두르지 말자.
네, 서두르지 말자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고, 코스피는 전저점을 이탈하는 시점부터 변동성을 활용해서 비중을 조금씩 조금씩 확대해 나간다면, 모아 나간다면 또는 비중이 너무 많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좀 기다리신다면 좀 분위기 반전을 할 수 있는 시점이 도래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잠시 이제 질문들을 조금 받아보려고 하고 있는데, 여기 떡상귀기님께서, 떡상고구라는 뜻이죠.
네. 네.
네, 떡상귀기님께서 삼성전자랑 하이닉스가 다 반등을 했는데 계속해서 좀 추세적으로 좀 우상향을 기대해도 되는 시점인지 좀 질문을 주셨습니다.
네. 반도체 업종 같은 경우는 전 굉장히 좋게 보고 있어요. 굉장히 좋게 보고 있고, 말씀하셨던 저 number one, number two를 저희는 대신증권 top 9, 그러니까 연간 전망을 하면서 업종도 추천드리긴 하지만 그 안에서의 섹터를 이렇게 좀 종목도 추천드리는데 둘 다 넣고 있습니다.
네.
9개 종목 안에서. 그만큼 올해 시장이 키이기도 하지만 얘네들을 잡아야지 시장을 이길 수 있다라는 저희 생각을 좀 담아낸 건데요. 다만 단기적으로는 조금 출렁임이 있을 수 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금리 인상에 대한 걱정, 그리고 최근 들어서 여러 가지 이슈들, 그리고 반도체 업황에 대해서 이제 기대감은 있긴 하지만 이게 실제로 좋아질까? 라는 걱정들도 할 수 있거든요. 특히 이제 4월 초에는 이제 실적 가이던스를 발표하면서 방향성을 잡아갈 텐데 그때를 전후로 해서 등락은 있을 수 있다. 하지만 이번에 7만 원이 깨진다거나 10만 원대 초반으로 가게 된다면 저는 사야 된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오, 그렇군요. 네.
하반기에는 시장이 움직인다면 아마 반도체 업종이 시장을 이끌어갈 수 있다라고 생각하니까 비중이 많으신 분들은 조금 기다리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많이 담지 않으신 분들은 출렁일 때마다 담아간다. 무슨 말씀이냐면 쭉쭉 올라갈 때 막 따라가는 것보다는 지금 시점에서요. 시장이 추세가 결정됐을 때는 따라가야 되겠죠. 근데 지금은 어떤 흐름이냐면 시장이 출렁였다 반등했다 더 밑으로 가고 반등하고 이런 흐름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밀릴 때마다 조금 담고 반등할 때 좀 내버려뒀다가 또 밀리면 더 담고 이런 식으로 대응을 하시면, 그러면서 물량을 좀 확보해 나가신다면 아마 올해 하반기 내년까지는 좀 많이 웃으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반도체 업종에 대한 좀 긍정적인 말씀을 좀 해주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이게 발음을 잘 못하겠는데
네. <clears throat>
큐티님께서 우크라이나 전쟁에 대한 질문을 주셨습니다.
아, 네.
많이 받으시는 이제 이 네.
네, 엄청 많이 받고 있죠. <laughs>
사실 저도 이 전쟁이 큐티님께서 길어지고 있는데 이게 좀 더 장기화 됐을 때는 이 국내 증시에 좀 어떻게 영향을 줄 수 있냐 이런 질문이거든요.
네. 우크라이나 사태가 지금 현재 상황으로 전개될 거라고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생각을 못했던 것 같아요.
맞아요. 저도 며칠 만에 끝날 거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네, 그리고 저도 잘 모르니까 러시아 우크라이나 사태에 대해서 전문가가 아니니까 저도 도움을 받아야 되겠죠.
네.
그래서 유튜브나 여러 전문가들이 코멘트한 것들을 들었는데 대부분 대화로 해결될 거다라는 얘기를 했고요.
네.
또 이제 막 군사적 행동이 들어오니까 국지전에 그칠 거다, 동북부 지역에서의. 그러다가 이제 전면전으로 가고 있으니까 진짜 예상하기 어려운 것 같아요.
완전 네. <laughs> 네.
그런데 다행스러운 점은 나토와 미국이 군사 개입이 없다라는 것을 선을 그어줬기 때문에 3차 세계대전으로 확산될 가능성 높지 않다.
네. 확실히 했죠.
자, 그러면 이제부터 지금 현재 상황이 얼마나 더 길어질지, 얼마나 더 진정될지 좀 봐야 되는데 이 또한 가늠하기 너무 어렵죠.
음. 음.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 시점을 가늠하기보다는 주식시장에 미치는 영향력이 어떻게 될까를 보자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음.
러시아 우크라이나 사태, 제가 지금까지 쭉 말씀드렸던 것처럼 예상치 못했던 상황들이 계속 터지다 보니까 금융시장에 미치는 영향력이 굉장히 폭증을 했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여기다가 핵 이슈, 그리고 규제 이슈, 그리고 그동안 꺼내들지 않았던 스위프트 배제라는 이슈까지 들어오니까.
음. 그렇죠. 네.
그런데 이 누적된, 그러니까 단기적으로 빵빵빵빵 터진 충격들이 이렇게까지 끌어올렸는데 이 상황들이 지속된다고 해서 이 영향력이 더 커질까? 라는 것들을 보자는 거죠.
음.
저는 거꾸로 처음에 충격이 이만큼 컸다면 그 다음 충격은 이렇게 줄어들고 그 다음은 이렇게 줄어드는 그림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음.
그래서 어제 유가도 대폭락을 했지 않습니까?
네, 대폭락을 했죠.
대폭락한 이유가 뭐죠?
대화에 대한 가능성이 좀 보이고 있어서 그런, 네.
그쵸. 대화에 대한 가능성, 그리고 OPEC 플러스에 의해서 증산 가능성.
네.
가능성이에요.
그러네요. 확정된 게 없네요.
아무것도 해결 없어요.
예.
근데 유가가 11%가 폭락을 했습니다. 그 의미는 뭐냐면은 여기에 공포심리, 그리고 불안감, 거기다가 투기 세력, 이게 얼만큼 반영됐는지를 좀 가늠할 수 있는 레벨인 것 같아요.
네. 음. 네.
그래서 저는 뭐 유가가 130달러 근처까지, WTI까지 기준으로 거기까지 갔지만 저는 이 정도를 넘어서는 그림은 나오지 않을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음.
그렇게 본다면 글로벌 금융시장, 국내 증시, 글로벌 증시에 미치는 영향력을 본다면 점차 약해질 거다, 점차 완화될 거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음.
너무 안이하게 생각한다라고도 볼 수 있겠지만 실질적으로 보면은 러시아 GDP 규모가 1.6조 달러예요.
네.
한국은 1.9조 달러.
어, 그런가요?
네, 한국보다 낮습니다.
아.
11위입니다. 11위.
아, 그렇군요.
네, 그리고 미국, 중국, 유럽을 합치면 러시아 GDP 규모의 40배가 넘어요.
예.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옛날에 90년대 후반 뭐 이럴 때의 러시아와 지금 러시아의 경제 규모가 굉장히 많이 달라져 있거든요.
예.
그리고 그동안 여러 제재를 통해서 그 국제 거래나 국제 금융 거래나 이런 데서 좀 많이 소외되었었고요.
네.
그렇게 보면 지금까지 걱정했던 것만큼이 현실화될까?
음.
그 정도까지는 아닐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우려하고 계시지만 제가 앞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우크라이나 사태가 시장을 흔들어 놓는 건 맞지만 잘 가던 증시를 부러뜨리거나 막 이런 증시를 막 올리거나 그러진 않을 거라는 거죠.
음. 음.
그래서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핵심은 경기 흐름 그리고 통화정책에 대한 방향성이 가장 핵심 포인트고, 지금까지는 이 경기 흐름과 통화정책 부담이 시장을 이렇게 내리면 하방 압력을 높이면서 우크라이나 사태가 이렇게 출렁이는 역할을 해줬다면, 이 방향성이 위쪽으로 잡혀가게 된다면 우크라이나 사태는 노이즈 정도, 단기 변동성을 야기하는 정도로 흘러갈 수 있다는 점들을 조금은 생각하시면 좋겠어요.
음. 네.
뭐 제가 정답이 아닐 수는 있지만 저는 그런 관점으로 시장을 바라보고 있고, 단적인 예로 말씀을 드리면 일본이 한국 반도체 물질에 대한 수출 규제 했을 때 모든 사람이 난리 났다.
네, 했었죠. 네. 네.
망한다.
망했다. 이제 삼성전자 반도체 못 만든다.
만든다.
네.
만듭니다.
<laughs>
<laughs> 모두가 초기 국면에 예상치 못한 사태가 땅 터졌을 때는 최악의 사태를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은 몇 번이 예상치 못했던 일이 벌어졌나요?
네.
빵빵빵 터지다 보니까 최악의 사태? 더 최악? 더 최악을 생각을 했는데 이 정도까지는 아닐 거라는 생각을 하는 거죠.
음.
그렇게 본다면 아마 우크라이나 사태로 인한 금융시장, 주식시장에 대한 부담, 영향력은 아마 길게 잡는다 하더라도 3월이 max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조금 더 길어진다 하더라도 좀 그 영향력이 조금 더 진정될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 또 하나는 최근까지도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간의 협상, 평화협상이 계속되고 있어요.
음. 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좀 지켜보시면서 우크라이나 사태가 얼마나 흘러갈지 좀 체크하시는 게 좀 지켜보자라고 드릴 수밖에 없어서 좀 안타깝긴 한데, 그렇게 보시면서 주식시장에 미치는 영향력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체크하시는 것도 향후 이런 사태가 벌어졌을 때 시장을 어떻게 바라봐야겠다라는 공부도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네. 아, 이게 저도 어제 유가를 보고 나서도 저도 그냥 오, 떨어졌구나라고만 생각을 했는데 확실히 오늘 팀장님 말씀을 들으니까 그 안에 있던 함의가 좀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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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결국 지금 유가가 폭등을 했던 것도 가격이 이게 좀 기대와 불안 이런 심리적인 요소가 많이 반영됐다는 것을 이제 어제 흐름에서 엿볼 수 있었다, 이런 말씀이었고, 이 우크라이나 러시아와의 전쟁은 이게 뭐 변수는 변수지만 뭐 단기적인 변수에 가깝다라고 좀 생각을 하면서 상황을 주시해야 될 것 같다는 의견이었습니다.
네. 네. 그렇죠. 네.